오늘 하루 중에 자녀와 함께 놀았다는 순간이 있었나요? 아니면 여러분 혼자라도 진짜 재밌게 놀았다는 순간 있었나요? 저는 의사로서, 부모로서, 그리고 한때는 미니카를 좀 굴리는 인생을 걸었던 아이로서 놀이가 왜 자녀의 삶에서 중요한지를 오늘 이야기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정신과 의사 이주영입니다. 여러분, Daniel the Tiger's Neighborhood라는 PBS 애니메이션 아시나요? 제 아이들도 참 좋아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책으로도 나오고 TV에서도 아주 많이 방영되는 프로예요. 그런데 이 프로그램이 33년간 방영된 Mr. Rogers Neighborhood라는 프로그램의 후속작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전설적인 어린이 프로그램의 진행자였던 프레드 로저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놀이는 진지한 학습에서 벗어난 휴식처럼 보인다. 하지만 아이들에게는 놀이 자체가 진지한 학습이다. 예, 맞습니다. 놀이는 단순한 시간 때우기가 아닙니다. 놀이를 통해 아이들은 집행기능, Executive Function이라고 하는데 이 집행기능을 키웁니다. 계획 능력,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충동 억제 능력. 이 모든 인지 기능이 놀이 속에서 자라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지 기능, 좀 더 구체적으로 집행 기능이 발달한 아이들은 성인이 돼서도 학업이나 대인관계, 직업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혹시 어릴 적 친구랑 뭘 하며 놀지 놓고 의견 조율했던 기억 있으세요? 그 과정에서 아이는 갈등을 조율하고 감정을 조절하며 협력하는 법을 배웁니다. 만약 감정적으로 폭발하거나 자기 의견만 고집한다면요? 친구들과 계속 놀 기회를 잃게 되죠. 놀이 공간은 작은 사회입니다. 아이들은 그 안에서 인지기능이나 사회기능에 대한 능숙함을 쌓아 올려갑니다. 그런데 부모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놀아주는 게 왜 이렇게 힘들지? 맞아요. 우리는 우선 바쁘죠. 스마트폰 알람은 쉴 새 없이 울리고 퇴근 후에 집안일도 또 끝이 없죠. 그리고 솔직히 아이랑 놀면 진짜 재밌고 흥미롭나요? 처음엔 재밌을 수 있지만 어느 순간 지루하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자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양육자분들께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지루함이 찾아오기 전 매일 10분가량만이라도 아이와 집중해서 놀아주세요. 오래 놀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 10분 동안 아이는 대신 이런 메시지를 받게 되죠. 나는 사랑받는 존재다. 부모가 시간을 내어 온전히 집중해주는 순간 아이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에 있다고 느낍니다. 저는 천안에서 어린 시절을 잠시 보냈습니다. 논밭이 제 놀이터였는데요. 여름에는 개구리 올챙이를 잡고 겨울엔 썰매 타고 그 당시에 스마트폰 당연히 없었죠. 그래서 우리는 눈앞의 친구들과 즉흥적으로 놀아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배웠죠. 아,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하면 친구들이 떠나는구나. 그래서 화가 나도 참아야 할 때가 있었고 서운해진 친구들은 달래야 했습니다. 이게 바로 놀이에서 자연스럽게 배우는 자기조절 과정이었죠. 그리고 제가 9살 때 미니카 열풍이 불었습니다. 달려라 부메랑이라는 TV 프로그램이 유행하면서 모든 초등학교 아이들이 다 자기만의 미니카를 갖고 있게 됐죠. 당시 본체가 6,000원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일본 타미야에서 나온 미니카가. 근데 제 용돈이 아마 2,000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미니카를 사려고 방과 후에 분식집에 들려서 사 먹는 떡볶이를 포기하고 한 달을 저축해야 했죠. 이런 과정에서 또 배운 게 있죠. 기회비용이나 인내와 같은 중요한 가치를 배우고 내가 원하는 목표를 설정하고 거기에 다다르기 위해서 내가 뭐를 포기하고 뭐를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배웠죠. 이렇게 놀이는 삶의 기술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는 캐나다에 잠깐 1년을 살았는데요. 그 당시에는 아버지가 퇴근하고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으셔서 가족과 매일 저녁에 보드게임을 했습니다. 그 시간은 제 자존감을 지켜준 버팀목이 되었어요. 부모님이 일부러 져주셨거든요. 왜냐면 밖에서는 영어를 이해도 못하고 말도 잘 못해서 항상 주눅 들어서 집에 돌아왔는데 이런 작은 승리들이 저에게는 아, 나는 꽤 괜찮은 녀석이야 라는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어떨까요? 놀이 시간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믿으니까요. 조기 교육, 시험 성적이 성공의 열쇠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제가 사는 콜로라도의 가장 큰 기업인 팔란티어 회사 CEO인 알렉스 카르프가 최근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AI 시대에는 갓 고등학교를 졸업한 능력 있는 직원들이 아이비리그 졸업생보다 회사에 더 기여할 수 있다. 실제로 그는 이번 여름에 고졸 인턴들을 채용해서 현재 성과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저도 요즘에는 좋은 대학 졸업장이 미래에서 차지할 가치에 대해서 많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어느 방향으로 인도해야 하는지 항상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런 혼란과 동시에 스마트폰과 SNS가 아이들을 가상세계로 유혹합니다. 현실에서는 대면 놀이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버드 의과대학 소아과 교수인 마이클 요그맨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면 놀이는 소아과 의사가 아이에게 처방해야 할 정도로 중요하다. 운동이 성인병을 예방하듯이 놀이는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우울과 불안을 예방해줍니다. 그럼 부모는 아이와 어떻게 놀면 좋을까요? 여기서 팁을 몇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루 10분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아이와 놀아주세요. 청소년이라면 주말에 몰아서 1시간 정도 아이가 선택한 활동을 함께 하세요. 음악을 함께 들어도 좋고 스포츠 경기를 관람하러 가도 좋고 아이의 주도하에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둘째, 놀이의 주도권을 아이에게 주세요. 아이에게 규칙을 만들 기회를 줍니다. 말이 안 되는 규칙이라도 아이가 한번 해보자 하면 한번 해보십시오. 아이의 내면 세계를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아이와 놀 때 질문 대신 해설을 해보세요. 왜 블럭을 이렇게 쌓았어? 대신에 블럭이 멋진 피라미드 모양으로 쌓이고 있네. 스포츠 중계할 때 캐스터들이 멘트를 재밌게 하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스포츠 캐스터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스포츠 캐스터들처럼 아이와 놀면서 아이가 주인공이 된 것처럼 중계를 해주세요. 그럼 아이는 아, 나는 관심받는 존재구나 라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넷째, 놀이 중에 나타나는 감정은 환영하세요. 아이가 놀이에서 블럭 쌓기를 하다가 갑자기 탑을 무너뜨린다면 대체 왜 그랬어? 라고 묻기보단 아, 이걸 부숴버리고 싶은 기분이 들었어? 라고 말하세요. 놀이는 아이 감정 탐색을 돕는 안전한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약 강조하자면 부모가 아이와 놀 때의 핵심은 질문보단 관찰, 지시보다는 참여, 비판보다는 해설입니다. 놀이라는 기초가 없으면 어떤 훈육도 효과가 없습니다. 놀이는 놀이를 가장 앞장에서 다룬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놀이는 캔버스에 바르는 젯소와도 같습니다. 이 젯소를 바르는 과정이 없으면 유화 그림이 얼마 안 가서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놀이가 없다면 부모 자녀와의 관계는 조금씩 무너져 내릴 수 있습니다. 놀이를 통해서 쌓인 긍정적인 기억은 감정 배당금이 되어 관계가 흔들릴 때 부모 자녀 간의 관계를 지탱해 줄 겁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